Good morning입니다. 아우라장입니다. 새벽이 열렸습니다. 새가 막 지저귀고요. 그리고 좋은 음악이 흐르고 이제 좀 있으면 차가 막 다닐 거예요. 자, 오늘 53일차 시작합니다. 당신은 이미 그 자체로 완벽하다. 제목부터 설레이네요. 읽어볼까요? 당신은 당신이 알고 있는 당신보다 높게 날 수 있다. 나는 어릴적 나 스스로 대단한 사람이 되기로 결정했다. 남이 나를 어떻게 대우하는 것에 상관없이 나 스스로 나를 존중하기로 결심한 것이다. 나는 재산이 나보다 더 많은 사업가나 유명 연예인 혹은 저명한 정치인들과 찍은 사진을 자랑하지 않는다. 지극히 사적인 친구가 아니라면 사진 한번 찍은 관계를 자랑이라 생각하지 않는다. 대통령이 오는 자리에 초대받은 적이 있지만 악수나 한번 하고 과자나 집어먹고 오는 자리라는 걸 알고 난 후 거절했다. 좋아하지도 않는 샴페인에 과자나 집어먹기보단 집에서 김치찌개를 먹으면서도 충분히 내 존엄을 유지할 수 있었기 때문이다. 나는 나보다 더 부자에게 기가 죽지도 않는다. 그들 나이쯤에 내가 더 부자일 수도 있고 부모에게 재산을 받아 부자가 된 젊은 기업가들을 자수성가한 식당 주인보다 훌륭하다고 보지도 않기 때문이다. 스스로 자존감을 높이는 최선은 자신이 주변 환경을 우위에 서는 것이다. 자신이 주변 환경에서 우위에 서는 것이다. 내 주위 환경에 내가 지배당하는 순간 나는 내 자존감을 유지할 수 없게 된다. 이웃의 평판의 눈치를 보고 서류에 따라 처지를 바꾸고 만나는 사람에게 모두 좋은 사람이 되려고 애쓰고 남의 말에 따라 자신의 행동을 바꾸면 결국 억압되어 모든 것에 지배당하고 낮은 대우를 받고 불행해진다. 세상과의 관계 설정에서 겸손을 핑계로 자신을 낮은 단계에 놓으면 노예의 모습을 갖춘다. 자기 스스로 지은 감옥에 갇히는 것이다. 남의 눈치를 보며 자신의 행동을 결정하고 자유보다 감옥이 더 안전하다고 느끼게 된다. 자유를 부담스러워하고 남에게 내 자유를 가져가 달라고 결정권 자체를 양보한다. 이런 사람은 엄격한 규칙과 제도를 기꺼이 감당하며 축제가 열리면 참여자가 아닌 행사 도우미로 자신을 낮춰놓는다. 자신의 인생이란 축제에도 여전히 남처럼 행사 도우미가 되는 것이다.
자신을 높이기 위해서는 스스로 자신에 대한 자존감을 높여야 한다. 자기 스스로가 얼마나 가치 있는지를 자각해야 한다. 외부 환경에 대한 자신의 위치를 재수정하기 위해 환경의 변화에 능동적이고 적극적으로 대처해야 하는데 이를 위해서 정신 차림이 필요하다. 흔히 정신을 차리고자 각오할 때 머리를 흔들어 시선을 똑바로 하곤 한다. 이처럼 세상에 대한 태도를 흔들어 수정한 후에 바로 세상을 마주보는 것이다. 내 스스로 자존감을 높이려면 작은 성공이나 주변의 호의 혹은 칭찬만으로는 부족하다. 나에 대한 가치를 스스로 찾아내고 그에 걸맞는 행동을 하고 걸맞는 장소에 가야 한다. 어리석은 사람들과 명분 없는 술자리나 미팅을 자제하고 거만한 무리들이나 불량배들과 거리를 두어야 한다. 밝고 건강하고 배울 만한 곳을 찾아다니고 밝고 건강하고 배울 만한 사람들과 어울려야 한다. 자존감이 충분하면 누구와 비교해 자신을 평가하지 않게 된다. 나 스스로 가장 높은 곳에 있기를 비교할 이유도 방법도 없다. 나 스스로 가장 높은 곳에 있기에 비교할 이유도 방법도 없다. 이때야 비로소 막힘이 없어져 시야가 넓어지고 보는 만큼 자유롭게 되고 사랑하게 되며 행복을 얻게 된다. 그것은 내가 언제라도 이 세상을 움직이는 가장 근원적인 힘과 언제든 함께하고 소통할 수 있다는 자신감의 바탕이 되기 때문이다. 이 문장 되게 중요합니다. 다시 한번 읽어드릴게요. 그것은 내가 언제라도 이 세상을 움직이는 가장 근원적인 힘과 언제든 함께하고 소통할 수 있다는 자신감의 바탕이 되기 때문이다. 나는 위대하다. 나는 위대하다. 나는 위대하다. 나는 생각하는 독립된 인격체이다. 나는 모든 우주와 동등하다. 나는 모든 우주와 동등하다. 나는 모든 우주와 동등하다. 나는 이 세상의 전체를 대변한다. 나는 나 스스로가 하나의 우주다. 기억하세요. 나는 나 스스로가 하나의 우주다. 그러므로 나는 우주를 대표해서 고결하게 행동할 것이며 우주 전체의 모든 생명과 공존할 것이고 어느 누구도 함부로 나를 대하지 않도록 할 것이다.
결국 스스로 자기 자신을 어떻게 대접하느냐에 따라 세상도 나를 어떻게 대접할 것인가를 결정하기 때문이다. 이 마지막 문구 가슴에 깊이 깊이 또 깊이 담아야겠습니다, 여러분. 한번 다시 더 읽어드릴게요. 나는 위대하다. 나는 생각하는 독립된 인격체다. 나는 모든 우주와 동등하다. 나는 이 세상 전체를 대변한다. 나는 나 스스로가 하나의 우주다. 그러므로 나는 우주를 대표해서 고결하게 행동할 것이며 우주 전체의 모든 생명과 공존할 것이고 어느 누구도 함부로 나를 대하지 않도록 할 것이다. 결국 스스로 자기 자신을 어떻게 대접하느냐에 따라 세상도 나를 어떻게 대접할 것인가를 결정하기 때문이다. 당신은 이미 그 자체로 완벽하다. 당신은 이미 그 자체로 완벽하다. 당신은 이미 그 자체로 완벽하다. 김승원 선생님 저 알면서 알지 못하는 것들 중에서.